안녕하십니까. 관광중국어 면세점 제육 과 포장 안내입니다. 어, 포장이라는 단어 바로 뒤에 나올 테지만 包装이고요. 포장하다. 근데 이게 포장이 그렇게 예쁘게 포장하는 것도 있는데 어, 그냥 우리 가져간다라고 표현할 때 이것도 이것도 포장하다 똑같은 단어입니다. 打包. 근데 요거는 좀 주의하실 점이 打가 서술어 부분이고 包가 목적어 부분으로 이루어진 동사기 때문에 요거 제가 오늘 예시로 드는 문장에서는 쓰기가 조금 어려워서 일단은 包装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단어 먼저 볼게요. 포장하다 包装, 包装. 그다음 정도보어 때문에 그런데요. 요거는 뒤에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예쁘다 漂亮, 漂亮. 그 다음 단독으로 单独, 单独. 네, 단어 별로 많지는 않죠? 문장으로 한번 볼게요. 请 뭐뭐 해주세요. 包装 포장하다 동사였는데요. 이 得가 나오는 건 여러분 정도 보어 꼭 확인해서 문법도 같이 한번 잡아주시고, 자, 얘 보어는 항상 서술어 뒤에 나오죠? 서술어 뒤쪽에 나오는 거고요. 정도 보어를 쓸 때 서술어 뒤에 이렇게 得를 꼭 써줘야 되는 이런 그 규칙입니다. 그리고 그 정도가 어떤지를 뒤에다가 이렇게 묘사를 하는데 보어 공부할 때 여러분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면 어, 긍정문, 긍정형, 그리고 부정형, 그리고 정반의문문 형태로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묶어서 공부를 하시면 좀 비슷한 유형의 어, 보어들도 쉽게 구분을 하실 수 있어요. 요거 제가 너무 길게 설명은 안 드릴게요. 그, 자, 请包装 포장하는 그 정도가 어떻게요? 漂亮点儿 좀 예쁘게. 일단 이, 이 조문 중요한 단어 아닙니다. 좀 예쁘게 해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예쁘게 포장해 주세요 라는 표현 읽어볼까요? 请包装得漂亮一点儿. 어, 이가 들어갔네요. 이는 없어, 없죠. 여기 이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请包装得漂亮点儿. 네, 정도보어 중요한 문형이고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꼭 문법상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밑에는 都 모두 要 원하다, 单独包装包装 하는데 어떻게 해요? 单独 단독으로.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포장해 드릴까요? 라는 표현입니다. 都要单独包装吗?都要单独包装吗? 네, 이런 말을 하시죠. 당연히 뭐뭐 해 원하다. 그 다음은 단독으로 따로 포장해 드릴까요? 라는 표현 따로라고 검색해서 쓰지 마시고 그냥 单独包装 이렇게 같이 외워두세요. 자, 참고로 중국어 공부하실 때 서술어가 나오면 목적어, 명사 뭐가 나오는지 같이 붙여서 공부를 외워두시면 훨씬 더 일상생활에 적용하기가 쉽습니다. 어, 오늘 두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请包装得漂亮点儿。请包装得漂亮点儿。都要单独包装吗？
都要单独包装吗? 네, 여기까지 면세점은 이- 이- 특히나 더 이렇게 직원의 입장에서 많은 문장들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 대답도 어떻게 할지를 좀 예상해서 공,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책으로 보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